이유레 안녕하세요. 이유 있는 레슨의 임상혁 프로입니다. 저는 클럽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별로 강조 안 하죠. 어, 요전에 훅 날 때 이렇게 좀 눌러서 치시라고 다운 스냅핑 동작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고, 나머지는 다 체중 이동에 관한 겁니다. 왜 이렇게 체중 이동에 얽매이냐 하면, 어, 현장에서 일반 아마추어분들 치시는 걸 보면 열 분 중에 한 일곱, 여덟 분 정도가 체중 이동이 아주 별로예요. 거의 패턴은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아예 오른발에서 옴짝달싹 안 하시는 분들 패턴 일, 패턴 이는 백스윙에서 힙턴부터 하고 나중에 체중 넘어가시는 패턴이에요. 올바른 패턴을 보여드리면 top, shift, turn이죠. 다시 한번 top, shift, turn. 그렇죠. 티비를 보면서 프로들 중에, 시합하는 프로들 중에 이 움직임에 적합하지 않은 움직임을 갖고 있는 프로는 참 보기 드물어요. 물론 우리 숭구리당당 최호성 프로가 <laughs> 약간 예, 변칙적인 스윙을 하긴 하지만 대부분의 움직임들은 다 이 움직임입니다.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몸의 움직임이 별로인데 체중 이동에 대한 감각이 아주 부족한 상태에서 자꾸 클럽의 움직임으로만, 나는 손에 힘이 들어가서 공을 못 치는 거야, 나는 채를 끌고 내려오지 못해서 공을 못 치는 거야, 나는 채를 던지지 못해서 공을 못 치는 거야. 세 가지. 아마추어 분들한테 어떤 바이블처럼 여겨지는 부분이죠. 상체와 손과 클럽을 이용한 힘 빼기, 끌고 내려가기, 던지기. 아, 이것만 제대로 배울 수 있으면 골프가 정말 늘 것 같은데요. 그런데 그 세 가지 동작은요, 전부 다 하체의 움직임이 주가 됐을 때 느껴지는 동작들이에요. 이걸 손으로 어떻게 하려고 해서는 느껴지지 않아요. 예를 들어 볼까요? 클럽에 힘을 빼요. 손에 힘을 빼야 됩니다. 손에 힘을 빼는 걸 실제로 손에 힘을 빼서 빠지는 일은 없어요. 손의 힘이 어떤지 우리가 감각적으로 무신경할 때 손에 힘이 빠집니다. 예를 들어 스윙 전체의 움직임이 몸의 움직임만 있어요. 제가 이렇게 있으면 저는 지금 손의 움직임은 없고 오로지 몸의 움직임만 있습니다. 클럽을 들고 있든 들고 있지 않든 이런 몸의 움직임에 집중을 한다면, 그리고 클럽을 들고 있어도 이 클럽의 움직임에 집중하지 않고 조금 아까 했던 몸의 움직임에 집중한다면 저는 손 그립의 압력이 어떻게 되는지 신경 쓸 겨를이 없어지는 거예요.
모를 때 손에 힘이 빠져요. 여러분이 운전하실 때, 초보 때 그렇게 단단하게 잡았던 핸들을 언제부터 내가 편안한 그립감으로 핸들을 잡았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힘을 내가 언제부터 빼야 되겠다고 작정을 하고 빼신 적이 있나요? 택도 없는 얘기입니다. 운전하시면 저절로 빠져요. 인식하지 못할 때 빠져요. 프로들은요, 공칠 적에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아니 도대체 힘을 어떻게 하면 뺄 수 있을까요? 그립의 힘을 어떻게 빼고 치세요? 몰라요. 프로들은 신경을 안 써요, 그쪽을. 왜냐하면 너무 중요한 몸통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턴을 하고 쉬프트를 하고 다시 턴을 하는 이 움직임에 얼굴, 등판, 어깨, 허리, 골반, 무릎, 발, 목까지 이 내 몸통의 움직임이 너무 중요하고 이 움직임을 기반으로 공을 치기 때문에 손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몰라요. 근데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손의 움직임을 기반으로 해서 손을 치면서 몸을 어떻게 보내려고 그러니까 도대체가 이게 느껴지질 않는 거죠. 거기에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어떻게 하면 힘을 빼느냐. 왜냐하면 힘을 넣었을 때보단 뺐을 때가 훨씬 더 좋은 기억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프로들은 힘 빼지 않습니다. 몸이 주지 손에 힘을 빼갖고 손으로 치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아요. 접근 방식이 너무 다른 거죠. 그래서 저는 계속 하체의 움직임, 체중 이동에 관해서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골프의 움직임은 크게 보면 세 가지 움직임이 있어요. 머리는 이렇게 내내 공 보고 있다가 이렇게 넘어가면 끝이에요. 이게 이런 움직임 하나, 이런 움직임 둘. 머리는 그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움직이면 안 돼요. 이렇게 상모 돌리기가 아니에요. 다리는 버티다가 밀고 돌아가는 거예요. 버티고 밀고 턴, 버티고 밀고 턴, 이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 개가 붙어서 이런 움직임이 나와요. 그때 프로들은 머리의 움직임과 하체의 움직임, 몸통의 움직임에 굉장히 집중합니다. 클럽의 움직임도 물론 집중하죠. 하지만 이 몸통의 움직임을 베이스로 해서 클럽이 움직이는 거지, 클럽이 메인이고 몸통이 서브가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힘을 뺄 것인가, 어떻게 하면 끌고 내릴 것인가, 어떻게 하면 던질 것인가엔 뭐가 빠졌죠? 몸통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그 생각이 빠져 있는 거예요. 기본이 빠져 있으니까 이렇게 치죠. 이렇게.
아, 정말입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치세요. 그런데 레슨은 맨날 손에 힘 빼고 끌고 내리는 레슨만 들어요. 이게 문제인데 이것만 집중합니다. 영어는 못하는데 맨날 수학시험만 봐요. 안 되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의 기본은 이렇게 프로들이 이런 동작, 이런 동작, 뭐 팔 자체를 없애버린 동작을 이거 왜 할까요? 이게 이렇게 몸통의 움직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항상 신경 쓰고 스윙 중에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몸의 체중 이동에 관해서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거고, 골프에서 체중 이동은 정말 가장 강력하게 중요한 빅투 동작이에요. 체중 이동, 또 하나는 뭐죠? 회전. 꼬임이라고 하죠. 어저께 말씀드린 회전. 그러니까 골프는 회전과 중심 이동의 운동이지 이게 팔로 힘 빼갖고 끌고 내려서 던지는 그런 운동이 아니에요. 지금이라도 음, 아, 내 하체 움직임이 여태까지 어땠었나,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되나, 이런 쪽에 더 집중하시고 유튜브나 티비 화면에서도 프로들의 하체 움직임에 자꾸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아, 저 사람들은 치고 나서 허벅지가 짝짝 들러붙는구나, 체중이 완전히 왼쪽으로 넘어가는구나, 밸런스가 안 쓰러지는구나, 나는 왜 이렇게 자꾸 깨지고 쓰러지고, 왜 앞으로 쓰러지고 뒤로 쓰러지고 옆으로 쓰러지고 다리가 왼다리가 이렇게 돌아가고, 이게 왜 그럴까? 이런 걸 좀 고민하셔야지. 평생 힘 빼기, 끌고 내려가기, 던지기 이것만 집중해서는 답이 없습니다. 변하질 않아요. 중심 이동에 대해서 앞으로 더 많이 강조드릴 거니까 집중하시고 중심 이동 한번 또 본인의 집중, 뭐 중심 이동도 체크해 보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유래.